안녕하세요, 죠스매니아입니다. 오늘의 괴수 대백과 다뤄볼 주인공은 바로 고대 괴수 리토라입니다. 네, 리토라입니다. 리토라. 보기에 그냥 시조새와 닭과 공작새를 마구마구 더해놓은 듯한 괴수인데요. 음, 조류와 파충류 사이의 리토라리아라는 학명이 리토라로 불리게 된 울트라 큐 일 화의 등장 괴수입니다. 울트라 큐 시리즈는 쯔부라야 프로덕션에서 제작한 일본판 환상 특급류의 골든타임의 방송이었는데요. 울트라 큐에는 이후 울트라맨의 시리즈 탄생에 지대한 영향을 준 결과를 낳게 된 삼십 분 분량의 괴수물들이었습니다. 울트라 큐는 후에 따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트라 큐 일 화 제목은 고메즈를 쓰러뜨려라인데요. 집안 공사 중에 고대괴수 고메즈를 깨우게 되어 이를 취재하던 중 고메즈의 천적 리토라 역시 깨어나서 두 괴수의 대결을 목격하게 된다는 에피소드입니다. 당시 고지라의 슈트를 개조해서 탄생한 고메즈는 무서운 대괴수의 이미지를 하고 있는 반면에 리토라는 연약한 시조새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의도적으로 약해 보이는 리토라는 선해 보이는 결과를 낳게 되는데요. 거기에 고메즈와 대결해서 둘은 같이 목숨을 잃게 되어 첫 방영부터 큰 인상을 남기게 되는 리토라가 탄생하게 됩니다. 크기는 오 미터 남짓에 날개를 피면 팔에서 십 미터 정도로 표현이 되고 있고 입에서 시트로넬라산을 발사합니다. 이후에 울트라 갤럭시 대괴수 배틀에선 주인공 레이의 소지괴수로 등장해서 고모라, 엘레킨과 함께 수많은 악당 괴수와 대결하는 존재로 등장하는데요. 갤럭시판에 등장하는 리토라는 이후에 파이어 리토라로도 배틀라이저의 업그레이드에 맞춰서 변신하게 됩니다. 그럼 피규어들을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에이지 쯔부라야 셀렉션의 에이치지급 트레이딩 피규어의 리토라 울트라 큐 버전입니다. 육십칠 년 처음 제작된 괴수 조형은 크기로 인해서 사람이 들어가서 연기하는 슈트가 아니라 끈을 매달아서 인형처럼 조종하는 인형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그 당시에 리토라입니다. 네, 꼬리는 아름다운 공작새의 깃털처럼 표현이 되어 있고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몸은 파충류와 새의 중간의 존재답게 파충류의 비늘이 덮여 있고요. 울트라 큐는 당시 흑백물이었기 때문에 문서로 남아있는 설정 자료로 초대에 리토라를 표현했다고 하네요. 가동은 되지 않습니다만 배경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전시하기에 작지만 아주 멋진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네, 같이 동봉되어 있던 베이스인데요. 베이스는 당시 지방 공사를 하고 있었던 현장의 모습을 아주 이렇게 재미나게 귀엽게 담아놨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이 제품은 반다이 울트라 갤럭시 버전의 리토라 소형 소프비입니다. 회색의 머리에, 어, 갈퀴색이 초대 리토라의 그 설정을 따르고 있는데요. 가동 부위는 소형이라서 비행 형태로만 제작이 되어서 이 머리 외에는 가동이 되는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네, 하단부의 모습에서는 이렇게 꼬리 부분에 각인이 되어 있고요. 다리는 비행형으로 뒤로 펼쳐져 있습니다. 가슴에 이런 문양이 있는 게 리토라의 특징 중에 하나죠. 등 부분의 비늘과 꼬리 공작의 느낌이 정말 멋있네요. 네, 그리고 파이어 리토라로 나온 중형 파이어 리토라입니다. 울트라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 끝나지 않는 오디세이에 나오는 버전으로 입에서 파이어 어택을 쏘고요. 불을 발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 제품은 목과 이렇게 다리가 가동합니다. 그래서 비행형에 이렇게 재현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세워놓을 수도 있는 중형 소프비입니다. 네, 소형과 마찬가지로 역시 이 배 부분 아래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좀 크게 제작된 덕분에 얼굴의 디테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어서 재밌습니다. 네, 리토라의 모습은 이렇게 보면 봉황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리토라 삼형제입니다. 인기가 그렇게 높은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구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 일본 옥션이라든지 일본 출장 갔을 때 하나 둘씩 구했던 녀석들인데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도색도 벗겨지고 택도 없어졌네요. 울트라 갤럭시의 소지 괴수들을 거의 다 올렸습니다. 고모라, 엘레킹, 리토라, 그리고 한 녀석이 더 남아있는데요. 그 녀석은 다음에 정말 마지막 소지 괴수가 되겠네요. 어, 테마별로 업데이트 시리즈들을 묶어서 올리고 마무리 리뷰도 올려보고자 하는데요. 참 어렵습니다. 세다 보니 그리 인기가 많은 괴수는 아니지만 울트라 갤럭시 배역상 중요한 역이다 보니까 정이 많이 가는 괴수가 아니었나 합니다. 은근히 새에 관한 인기 괴수들이 많이 있네요. 라돈, 갸오스, 리토라. 아, 그리고 바벨 이 세에서의 로프로스도 있겠네요. 물론 특촬물은 아니지만요. 네, 오늘의 리뷰는 그래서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추기 위한 리뷰가 아니었나 하네요. 물론 리토라 인기도 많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리토라가 그렇게 뭐 인기가 없는 조인이라 생각하지는 않고요. 주인공이긴 하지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괴수다 보니까 예, 이 리뷰가 인기를 끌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한 즐거운 하루 되세요. 비번이었습니다.